자, 지금 읽어드린 구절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구절들이죠. 구절인데 지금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그래서 제가 죄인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이 주제로 제가 정했습니다. 이 지옥의 실체는요, 성경 이외에는 세상에 어떤 책에도 나와 있질 않아요. 코, 저 코란에도 안 나와 있고 불경에도 안 나와 있고 또 세상에 일억 권 이상의 책이 출간이 됐다. 일억 권 이상. 종류가 일억 권이 넘어요, 지금 책이. 성경에만 나와 있어요. 성경에서만 증거를 하고 있어요. 자, 아모스 구 장 이 절을 보면은 어떻게 표현하는가 한번 보죠, 지옥을. 그들이 지옥으로 파고 들어간다 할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그들을 끌어낼 것이요, 그들이 하늘까지 올라간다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 그들을 끌어내릴 것이라 그랬습니다. 지옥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지옥으로 파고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시편 구 편 십칠 절을 보죠. 악인은 지옥으로 던져질 것이로, 것이요 하나님을 민, 이제 알지 못하는 민족들도 그러하리라 그랬습니다. 지옥은 참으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자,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을 봅니다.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주께서는 거기 계시며 내가 지옥의 잠자리를 마련한다 하여도 보소서 주께서는 거기 계시나이다. 예수님께서 부활, 부활하신 후에 저 갈보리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후에 삼 일 밤낮을 지옥의 심장부에 계셨다 그랬습니다. 구약 성도들에 가서도 내가 너희의 속죄를 완성해 놨다 복음을 전했어요. 타락한 영들에게는 가서 너희는 이제 반드시 백보좌에서 나와 대면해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또 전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구약 성도들을 데리고 그들이 혼들을 데리고 낙원으로 통째로 옮겨서 셋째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분께서는. 자, 그리고 그분께서는 지옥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사람이 혼이 지옥 가거든요. 혼이. 잠언 이십칠 장 이십 절을 보세요.
지옥과 멸망은 결코 가득 차지 않으며 사람의 눈도 결코 만족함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사야 오 장 십사 절에서는 지옥은 스스로 입을 벌려 스스로로 확장하였나니 그랬어요. 아무리 수십억 명의 인구라도 입을 크게 벌려서 얼마든지 집어삼킬 수가 있는 것이 지옥이에요. 사람의 혼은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요. 몇 수십억 명이라도 가둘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에서는 그곳에는 그들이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지옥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유황불이 들끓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이 지옥에 간 혼이 목이 말라서 견딜 수가 없는 곳이에요. 누가복음 십육 장 봅니다. 이십삼 절부터. 부자가 지옥에서 저 고통받는 중에 눈을 들어 저 멀리 아브라함을 보았더니 나사로가 그의 품에 있는지라. 그가 소리질러, 소리질러 말하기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사로를 보내시어 그가 자기 손가락 끝에 물을 적시어 내 혀를 식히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라고 하셨어요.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다 그랬어요. 유황불이 활활 타오르는 장소예요. 매 순간마다 일 년 내내 백보좌 심판까지 계속 타오르는 장소예요. 지옥의 크기는 우리는 상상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 규모가 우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아담 안에서 타락한 죄인들을 위해서 구원 계획을 이제 갈보리 십자가에서 완성해 놓으셨는데 믿지 않고 끝까지 거부하는 죄인들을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안 된 얘기지만 지옥 형벌을 이제 받도록 하신 거예요. 끝까지 거부한다면. 원래는 사람을 위해서 지옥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란 말이야. 마귀의 그 천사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지옥인데 아담 안에서 타락한 자들은 누구냐? 마귀의 자손이거든요. 마귀의 자손. 근데 복음을 거부하니까 끝까지. 그럼 어쩔 수 없이 너도 마귀와 그 추종자들에서 준비한 그 불못에 너희들이 들어가게 했다. 그래서 가는 거라 이겠어요. 그래서 가는 거라 이겠어요. 자, 인간과 동물의 다른 점이 있어요. 인간의 양심이 있고 자유의지가 있어요. 동물은 양심도 없고 자유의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양심을 가졌기 때문에 거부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 거기 보세요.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땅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누가 알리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소나 돼지나 오리나 닭 같은 거 사람이 잡아먹으면 끝이에요. 왜? 구원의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또 혼이 지옥 갈 필요도 없고 영혼 그냥 땅으로 저 들어가면 소멸되면 끊어지는, 그냥 끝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혼은 육신의 생명이 끊어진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영혼이 또 있다 이게 이 혼이요. 둘 중에 하나예요. 구원받으면 낙원으로 올라서 하나 저 주님과 함께 있든지, 그렇지 않으면 지옥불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짐승의 혼은 죽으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개, 돼지만도 못하다 이거예요. 심각한 일이에요. 인권단체들이 제가 이 소리 하면은 어? 인간의 존엄성 모독했다고 하면 난리치겠죠. 성경적으로 그렇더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혼은 몸을 떠나고 몸은 자, 혼은 몸을 떠나고 몸은 어디로 가느냐? 무덤으로 가는 것이에요. 무덤으로. 인간의 혼은 영원토록 없어지는 것이야. 불멸이에요. 불멸. 썩지도 않고 타 없어지지도 않는 것이에요. 혼은 비물질이기 때문에, 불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교들이 생겨나서 사후에 죽음 이후에 삶에 대해서 각자 나름대로의 교리를 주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단들이 생겨난 것이에요. 왜? 불안하니까. 그 죄의 삯은 사망인데 어디 가신가? 이것이 구원을 받았든 안 받았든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한 번 죽는 것은 누구들, 누구에게나 다 정해져 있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 이것이. 그 하나, 이것 하나님의 법이요 선언이고 이것이 변동시킬 수 없는 아주 철칙이에요. 타락한 아담의 죄성을 지니고 태어난 인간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복음을 듣고 구원받지 못하고 죽게 되면 이 뜻이에요. 그의 혼은 곧장 지옥으로 가서 거기서 영혼을 보내게 되는 반면 구원받은 혼은 천상의 낙원, 즉 여기서 이 하늘 왕국이라고 그러죠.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서 하늘 왕국이라고 그래요. Heavenly Kingdom이라고 그러고, 또 고린도서 십이 장 사 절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여기서 파라다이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파라다이스라고. 자, 그런데 영혼을 향하되 사람은 지옥은 어떻게 되느냐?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마귀의 그 천사들을 위해서 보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데 사람으로 태어나서 지옥에 간다는 것은 가장 비참하고 불행한 일이에요. 원래가 보낼 대상이 아닌데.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구원받지 못한 혼은 지옥에 가서 영원히 고통을 당해야 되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써 자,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분의 몸에다 인간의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넘기시고 갈보리 십자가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셋째 날에 일으키신 분이에요. 구속사역이 완성돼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다 이루었다고 선언도 했어요. 이 세상에 태어났던 모든 죄인들, 과거, 현재, 앞으로 태어날 사람들이 죄까지도 다 이제는 다 이루어 놓았다. 죄값을 다 치러 놓았다. 구속사역을 완성해 놓았다. 이렇게 주님께서 선언하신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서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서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이렇게 선언하셨죠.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서는 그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한 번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 또 이렇게 선언했죠. 또 로마서 오 장 사 장 이십오 절에서는 그분께서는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일으켜주셨느니라. 왜 그분께 부활하시는가? 우리를 의롭다고 선포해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누구든지 믿고 그분을 구세주를 믿고 영접하면은 누구든지 이제 아담 안에서 죽은 영이 성령으로 살아나고 타락한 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혼의 구속을 받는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찾게 된다 이 뜻이에요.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가능할 수가 없어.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죄인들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이에요. 돈 주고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구원도 선물이요, 믿음도 선물이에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을 같이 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랑할 수가 없어요. 왜? 선물이기 때문에. 돈 주고 산 것이 아니에요. 재벌이 아무리 돈 많이 주고 살려고 할지라도 구원은 돈 주고 살 수가 없어요.
만약에 구원을 갖다 단 몇천 원이라고 돈 주고 샀다. 더 이상 이건 선물이 아니에요. 행위로 받아야 돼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그래서 얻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져서 영원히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을 봅니다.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 몸 안에 성령으로 내주해 계시지 않으면은 어떻게 되냐? 그 사람은 영생, 생명이 없다고 그랬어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확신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의심을 하면 안 된다 이것이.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불이 붙어서 가장 낮은 지옥까지 살 것이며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지옥은 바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발 아래 땅의 심장부에 있는 것이 지옥이에요. 막연한 장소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옥에 간 사람들에 대해서 표현을 하셨는데 여러분들 거기 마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같이 봅니다. 그 왕국의 자녀들은 바깥 흑암에 던져져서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고 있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예요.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도 봅니다. 시작. 그때 왕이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도 말하기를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명령에 따라서 지옥으로 밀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참 안 된 일이죠. 불쌍한 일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가복음 구 장에서도 이 지옥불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경고를 했어요. 그곳에는 그들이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개역성경에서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을 아예 지옥을 했어요. 지옥의 아주 그 중요성을 갖다가 약화시켜 놓고 말았어요. 자, 사람의 혼은요, 몸과 똑같은 형체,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입도 달렸고 코도 달렸고 귀도 달렸고 눈도 달렸고 혀, 목구멍, 손, 발 다 달려있어요. 그런데 부피만 차질 않아요.
축구공이 가죽의 몸에 비유한다면 혼은 튜브에 비유되고 영은 튜브 속에 갇혀있는 바람과 같이 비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혼은 바람에 들어서 탱탱한 축구공과 같아요. 구원받지 않은 바람이 빠진 공과 같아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여러분들 바람 빠진 축구공은 아무리 발길질해봤자 나가던가요? 안 나가죠? 그 축구선수들 아 이거 재수없어. 그리고 다 던져버리죠? 구원받지 못한 혼들도 하나님 편에서는 아이고 이거 이제 이거 쓰레기만도 못하대. 그냥 버리시는 거예요. 왜? 아무 쓸모가 없어요. 인간은, 아담을 타락한 인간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언제 죽을지 어떤 기약이나 보장이 없어요. 태어나는 것 순서가 있죠, 분명히. 그 죽는 거는 순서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장을 안 해주세요. 왜? 마구잡이로 그냥 죽는 거예요. 아무든지. 그래서 인생은 짧고 죽음이 확실한 거예요. 그다음에 결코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은 자기 자랑을 일삼죠. 구원받았어도 건강을 자랑하고 지위를 자랑하고 재산을 자랑하고 권력을 자랑하고 그렇게 하고 뭐든지 돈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을 같이 봅니다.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이거있어요. 여러분 눈 떠서 새벽에 잠을 깨죠? 잠자리에 들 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있느냐 이거예요. 잠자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저 잠잠 수면 중에 내 목숨이 끊어질지 누가 알아요. 그나마도 <clears throat> 잠자다가 죽는 사람이 다행이래요. 고통을 덜 받으니까. 몇 년씩 질병으로 시달리고 가족까지 시달리게 하고 집 재산 다 까먹고 빚 만져놓고 가는 사람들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거기다 또 구원까지 못 받았으면 더 말할 것도 없지 않냐 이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계획대로 편안하게 살려고 인생 계획을 잔뜩 세운 사람에게 아까 본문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네 혼을 네게서 앗아가리니 그러면 네가 장만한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그 어리석은 부자는 그날 지옥 갔어요.
그 많은 재산, 창고를 늘리려고 했던 그 재산들 누구 좋은 일을 시켰느냐? 종들이 다 차지했을 거예요. 이 구두쇠 우리 주인 잘 죽었다 아주 속이 시원하다. 그렇게 달달 볶고 인생가가 굴더니 잘 죽었다. 그러면서 이런 기뻐하고 날뛰는 거예요. 있을 때 베풀었어야지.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게 딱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에 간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인 대로. 하나님의 말씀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는 구원 계획을 거절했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단순한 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시고자 지옥을 만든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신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인 대로 잃어버린 자를 찾고 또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오셨느니라 그랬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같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은 분명해요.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셨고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구원받기를 애쓰고 있는 것이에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을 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이거예요. 아, 누구 괘씸하다. 이거 지옥 보내겠다. 너는 용서가 안 돼. 너는 지은 죄가 너무 많아. 나한테 속을 너무 썩였어. 이런 분이 아니에요. 오늘까지 이렇게 무지막지한 죄를 졌을지라도 진지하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은 구원을 시켜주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이에요. 속 좁은 분이 아니에요. 그분의 마음은 바다보다도 넓은 분이에요. 우주공간 광활한 우주공간보다도 그분의 마음은 넓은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지 않는 죄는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죄예요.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죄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을 같이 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가증스러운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모든 거짓말한 자들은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하시더라 했습니다. 이 둘째 사망이 뭐냐? 백보좌 심판석에서 행위대로 형벌을 받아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을 말하는 것이.
그리고 지옥에 가는 거는 믿지 않은 죄 하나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교회가 여러 가지 일을 벌려놓고 그러는데 본질을 빼놓고 다른 일을 하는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교회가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예요. 핵심적인 일이 빠지면 그거는 교회가 더 이상 아니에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니 즉 그분이 보내신 일을 너희가 믿는 것이라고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갈보리 십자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어요. 교회가 하는 하나님의 일은 복음을 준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가장 최우선적이고 기본적인 일이에요. 그것이 빠지고 뭐, 뭐 봉사한다, 선교활동 나갔다, 뭐 했다, 뭐 했다. 다 그 교회는 본질에서 벗어나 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명심할 것은 교회가 할 일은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 교회의 본업무라 이것이에요. 이 교회에 어떤 기관이 이렇게 아주 잔뜩 있고 물질이 풍부한 교회일지라도 이 일을 안 하면 그 교회는 죽은 것이에요. 바로 죽은 교회라 이것이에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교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각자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에 힘쓰고 예배에 온전히 참여해서 열심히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잘 믿는 것이에요. 이 여러 가지 소중한 교훈 중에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교회의 일이에요, 이것이. 이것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